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애플민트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그레이프 민트님을 모셔봤는데요. 네, GrafeMint님을 모셔놓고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바로 생존입니다. 야생으로 해서 우리가 저기 들어오세요 빨리. 우리가 멀티를 하면서 생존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우선 그레이프 민트님의 각오 한번 들어볼까요? 오늘 각오 어떠세요?
몰라요.
그럼 바로 시작하죠. 시작할 때 딱 브금이 바뀌어졌어요. 좋아요. 여기 자작나무밖에 없지? 게다가 여기 섬이에요.
자작나무가 아니라 참나무 아니에요?
자작나무예요. 네, 지금 애기가 제 동생이 놀고 있어서 네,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소리가 좀 이상한 소리가 날 수 있어요. 집은 여기다가 만들까요? 아니면은
집이 서 있는 데를 만들어요.
아, 제가 서 있는데 만들다니 너무 좁잖아요. 제가 만들죠 뭐.
오,
아, 제가 만든다고요. 아니,
사탕수수!
기다리세요. 여기다가 만드는 게 딱 좋을 것 같네요. 홍은이 아니야? 나무 좀 많이 캐다 주세요.
오!
여러분들 제가 건축 실력이 형편이 없어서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아이고,
나무 많은 데 사는
나무 좀 캐오세요.
저 사탕수수 좀 캐고 올게요.
야,
사탕수수 캐. 어른이 되는 중.
엉덩이 들을 거야? 어이샤. 어이구, 착해. 됐어요. 됐어요.
아유,
또 들어. 응, 됐어. 아이, 잘했어. 응, 됐어. 엉덩이 들었어?
응.
아이, 고마워. 할머니 도와줬어? 응, 고마워. 가만있어, 이거 채우고, 이거 채우고. <laughs> 이거
저 머나먼 여행을 떠나고 그 다음에 올게요.
예. 그럼 여러분, GrafeMint님이 돌아오시기 전까지는 저 혼자 하는 것처럼 해야겠네요. 예.
2화는 넘을 것 같아요.
이거는 기분은 넘죠. 어헝. 방송을 찍으면 걸리는 렉.
뭐 있어? 이거 뽀로로? 다 없어졌어, 뭐.
아, 왜 모래 캐냐고요? 네, 밑바닥을 만들기 위해서 모래 캐는 중입니다.
오, 소다. 소가 있잖아요, 소가.
밑바닥을 만들기 위해서.
나무를 좋아하나봐요.
누굴 좋아하고 아니야.
아니, 근데 아기 소가 나무에다가 연습을 하고 있어요.
야, 우리가 모래 중에서, 아, 그렇구나.
여기다. 오, 벌써 개 찍었는데.
잠깐만, 왜 이분이 나오지? <laughs> 아니.
마이크로소프트 정보에 듣기로는 이 치킨도 2층 스포너가 있다고 해서 그러는데.
이끼 낀 spawner가 있다고요? 맞아요! Spawner 찾으셨어요?
아니, spawner를 찾고 있어요.
아, 이끼 낀 있어요, 지금 거기에? 님이 계신 곳에?
네. 네 개가 있어요. 그, 이 네 개, 저거.
그럼 그거 캐보세요. 거기 근처에 spawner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spawner가 있을지 모르겠네. Spawner 있으면 거기에 PC로 따지면은 그 주변 파보시면 나올걸요.
이거 딱 떨어지는 거 같아요. 저거 한 대는 꽝이군요.
아, 거기 혹시 회백토 있는 지형이에요?
네.
그거는 원래 회백토에 자연으로 스폰돼 있어요. 그거 원래. 이끼
아, 그래요? 아, 이건 다 꽝이네.
아, 어디 있다고 말을 하셨어야죠.
진짜 엄청나게 많이 캐고 있어요. 저 지금 칼이 되게 많아요. 이거 지금은 다 쫓아가요. 지금 돌아가도록 하죠.
양털 좀 구해오실래요?
아, 네.
양파 근데 여기 양이 주변이 여기 다 뜯겨가지고 양이 6개를
혹시 오시는 길에 나무 캐 오실 수 있습니까?
자작나무 많아요. 여기 양 없어요. 많지도 않은데.
혹시 지금 집에 계세요?
아니요.
응, 근데 어디로 가죠?
님 혹시 양 보셨어요, 양?
못 가셨어요.
아까 여기서 궁시렁궁시렁 거리다가 어딘가로 들어갔거든요?
아.
하얀 게 막 궁시렁궁시렁 거리면서.
아이고. 혹시 자작나무 있으시면 그것 좀 캐와주세요. 집을 자작나무로 만들고 있는데. 자작나무가 너무 부족하거든요.
저 지금 배달하러 가고 있어요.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 날은 제가 새로운 영상, 새로운 콘텐츠인 경찰과 도둑을 올릴 건데요. 그 영상은 마일드님 유튜브에 있는 범죄와의 전쟁에서 좀 참고했습니다. 그래서 마일드님 팬분이 저한테 비난을 하실 수 있는데 지금 비난하지 마시라고 네, 지금 미리 알려드리는 겁니다.
가만히 있어봐요.
마일드님 유튜브 또 구독 많이 해주세요.
아니, 좀 가만히 좀 있어봐요.
또 자작만 채우세요.
나무 먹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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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은데요? 먹었나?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나무 곡괭이 드릴까요? 아니면은 돌곡괭이 드릴까요?
아니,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나무 좀 캐어주세요.
갈 거예요.
네? 아유, 나무 도끼 가지고 가세요. 가문비나무 좀 캐다주세요.
아니.
가문비나무 좀. 예?
강원비양이요?
가문비하고 자작나무요.
정구나무, 정구나무 저기 있어요.
그냥 아무거나 캐오세요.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GrafeMint님, 왜 GrafeMint님은 유튜브 채널 안 만드세요?
시간이 안 돼요.
그렇게 바쁘세요?
네.
그래요?
축구를 가야 되고, 영어를 가야 되고.
님 몇 살이신데요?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아니, 제 나이는, 네, 구독자가
10년 뒤에 공개.
100명이 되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얼굴과 함께 제 나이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는 20년 후 뒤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0년인가 20년이야 그래.
여러분 시간이 좀 거의 다 돼서 이쯤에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